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김명희 교수 상담티비의 김명희입니다. 네, 어, 저는 그 가끔, 가끔, 어, 뭐 가끔보다 조금 더 자주 그 늦은 시간에 전화를 받게 되는데요. 그 위급한 전화라고 이제 생각이 들어서 제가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 전화가, 저희 상담센터 전화번호가 제 핸드폰과 연결이 되는, 어, 그렇게 되다 보니까, 어, 그날은 마침 제 핸드폰과 연결이 된 그날이었어요. 그러니까 이분이 전화를 하셨는데 시간은 늦었지만 제가 받을 수가 있었고, 또 사실 망설였어요. 이 늦은 시간에 누구지? 보니까 모르는 번호예요. 그래서 받을까 말까 망설이다가 음, 이건 필히 뭔가 조금 위기, 위기에 처해 있는 사람 같다. 그래서 그냥 느낌적으로 그래서 받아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 제가 받았습니다. 그런데 어, 저, 저를 알고 어, 김명희 교수님이세요? 묻더라고요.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 근데 누구신가요? 그랬더니 첫 마디가 제가 좀 말씀을 드릴 게 있는데 통화 가능하냐. 그래서 제가 조금 망설이다가 네, 말씀을 해보세요. 무슨 사연이 있으신가요? 그랬더니 어, 자살을 하면 지옥에 가나요? 이렇게 질문을 하셨어요. 그래서 첫 마디가 신앙적으로 접근을 했기 때문에 아, 저도 기독교 상담을 하는 사람으로서 그냥 신앙적으로 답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네, 성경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네, 자살을 하게 되면 지옥에 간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만 말씀드리죠. 굉장히 조심스럽더라고요. 왜냐하면 이분이 신앙이 어, 어느 정도인지도 잘 모르는데 그렇게 함부로 얘기할 거는 아니거든요. 근데 어떤 사연이 있어서 그런 생각을 하시게 됐냐고. 그러니까 이제 그분이 이제 얘기를 장황하게 얘기를 많이 하지는 않았어요. 그냥 그런 상황은 아니더라고요. 그냥, 그냥 곧 행동에 옮길 것 같은 그런 인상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아, 어떤 사연인지는 모르지만 제가 좀 선생님의 사연을 좀 들을 수 있을까요? 이제 그랬더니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살기가 희망이 없습니다. 어, 그냥 죽음으로 이 삶을 정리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남자분이셨고요. 목소리가 좀 젊었는데 너무 어, 가슴 아프게 이렇게 흐느끼는, 남자가 우는 거 드물잖아요. 근데 흐느끼면서 간신히 말을 하니까 제가 아, 이분이 금방 행동으로 옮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자살 예방센터 전화번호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어, 거기다 전화를 하라고 그럴까? 근데 그건 또 무책임하게 남한테 전가하는 것 같아서 일단 제가 어떤 사연인지 모르지만 좀 저에게 말씀을 해줄 수 있나요? 그랬더니 이제 내용은 구체적인 내용을 말씀 안 하시고 어, 죽으면 지옥 가는 게 사실이라면 자기가 좀 더 생각을 해봐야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제가 마음속으로 아, 됐다. 그럼 당장 죽는 건 아니로구나. 그래서 좀 안심을 하고 음, 그 얘기를 했습니다. 그 왜 이제 그분이 그걸 궁금해하니까 조심스럽게 아, 왜 성경에서는 그 죽으면 지옥에 가는다고 하느냐 이제 이런 질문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부족하지만 설명을 이렇게 했습니다. 음, 세상을 살면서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자살을 유발하는 가장 중요한 심리적인 요인은 심리적인 요인들, 요인은 절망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제 이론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이 절망감이 어, 너무나 고통스러운 이제 상황이 해결될 수 없거나 앞으로 본인의 삶에 희망이 전혀 보이지 않거나 더 악화될 것이라는 미래에 대한 비관적인 예상을 본인이 할 때, 아니면은 이처럼 절망적이고 너무나, 제가 이렇게 다 설명을 했다는 게 아니라 이제 이제 요런 내용을 여러분들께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께. 그래서 이처럼 절망적이고 고통스러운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는 최선의 해결 방법으로 대부분 선택하는 것이 자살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 이분이 지금 굉장히 어려운 가운데 있구나. 그래서 일단은 그분이 어, 기독교적으로 질문을 했기 때문에 저도 기독교적으로 답을 했습니다. 이런 얘기는 하지 않았고요. 일단은 그러한 자살을 하고 싶은 그런 생각을 주는 것은 기독교인이니까 어, 하나님의 혹은 성령님의 어, 성령님께서 주시는 생각은 아닙니다. 그런 생각을 갖게 하는 것은 어, 사단의 역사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셨으면 다 알아들으시더라고요. 왜냐하면 교회를 좀 다니셨다 그러더라고요. 최근에는 안 다니시는데. 그래서 어, 제가 이제 기독교적으로 설명을 하면서 그래서 그런 생각을 언제부터 갖게 되셨냐 했더니 오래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자살은 흔히 음, 부정적인 생활 환경, 생활 사건에 의해서 촉발이 되고 그 자살을 자꾸 생각하게 하는 이런 촉발하는 사건은 상실감이나 절망감이나 뭐 여러 가지 또 삶의 실패 또는 이혼을 했거나 실연을 했거나 또는 우울장애가 있거나 또 조증장애가 있거나 이렇게 정신질환이 있을 때도 나타나거든요. 이 자살, 우울증 환자들이 약을 먹는 가운데 언젠가 또 이렇게 자살을 하는 그런 연예인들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 것처럼 우울증 환자나 조증 환자들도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을 제가 점검하기 위해서 혹시 병원에서 약, 약을 처방받거나 어떤 정신적인 문제로 병원에 방문한 적이 있느냐 그랬더니 그건 없대요. 어. 그래서 음, 그러면 뭐가 그렇게 죽음을 생각했느냐 그랬더니 자세하게 얘기를 안 하시고 이분이 알고 싶은 거는 내가 지금 죽고 싶은데 죽으려고 하는데 나가 죽으면 지옥 간다면 그건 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였어요. 음. 그래서 내심 안심을 했습니다. 아, 그러면 지옥 간다고 하면서 죽진 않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어, 또는 이제 자살하는 사람들이 어, 심한 모욕감, 왜 이런 거 있잖아요. 누가 그, <clears throat> 그걸 뭐라 그러죠? 어, 어디 실려가서 이렇게 그 신문을 당했는데 갔다 와서 자살했다 이런 경우가 많잖아요. 뭐 정치인도 그렇고 사업가도 그렇고 어, 그 사람들이 가서 신문 조사받은 거죠. 조사받다가. 아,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심한 인간으로서 존엄성이 없을 정도로 심하게 어, 인간 이하의 대우를 받거나 모욕감이나 억울함을, 억울함을 느끼게 하는 어떤 부당한 대우나 사건도 자살을 이렇게 촉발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몇 가지 이렇게 점검하면서 이제 말씀을 나눴는데요. 음, 그런 건 아니더라고요. 어, 그래서 우울 증상도 있어 보이고 이제 대화를 해보니까, 어, 그리고 그래서 이제 기독교적으로 답변을 드렸습니다. 그런 생각을 주는 것은 절대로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은 아니고 사탄이 주는 생각이고, 어, 그래, 너 이렇게 힘든 세상 살아서 뭐하니? 차라리 죽어라. 그러면서 그, 그 사람이 절망 가운데 있는 그 삶을 계속 어, 너는 살 가치가 없다라든가 이렇게 너를 힘들게 하는데 이것을 떠나는 길은 이 어, 이런 고통 속에서 벗어나는 길은 결국은 어, 이것을 떠나기 위해서 죽는 거다라고 이제 생각을 자꾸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리고선 제가 그랬죠. 그분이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기독교적으로 접, 접, 접근을 했기 때문에 어, 저도 좀 상담할 때 제가 뭐 기도를 하고 그러진 않습니다만 응급처치로 그러면 선생님 어, 기독교적으로 질문을 하셨기 때문에 저도 선생님께 어, 함께 기도를 하고 싶은데 괜찮으시겠냐고 그랬더니 아, 좋다고 그러셨어요. 아, 그래서 이제 마음으로 안심을 한 거예요. 이 사람이 당장 죽을 사람은 아니구나. 그래가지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정말 어, 이렇게 그 기도를 다 말씀드릴 수 없지만 핵심은 어, 모르는 형제분이, 우리, 우리 기독교 안에서는 신앙적으로 형제라고 그러거든요. 남자는 형제, 여자는 자매. 젊은 삼십칠 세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젊은 청년이죠. 요즘은 삼십칠 세면 청년 아닙니까?
이런 청년께서 어, 고통 가운데 그런 말을 다 안 했지만 저희가 이제 이미 이런 자살을 생각하는 사람 상태가 어떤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이런 어, 삶의 어떤 절망감과 여러 가지 그 힘든 과정 속에 있는 이 형제를 하나님께서 잘 보살펴서 어, 지금 그 삶 가운데서 이런 생각을 하지 않도록 도와달라는 그런 어, 내용의 기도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리고 이제 예수, 예수님, 어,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했더니 아멘 그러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아, 살았다. 아멘이라고 <laughs> 했으니까 어, 뭐 그런 얘기를 하냐 끊는 사람도 있거든요. 이분은 아멘 하시면서 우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음, 좀 더 대화를 원하시면 하십시오 그랬더니 아, 이렇게 기도해 주셔서 마음이 많이 조금 가라앉았다고 너무 감사하다고. 그래서 이제 이 자살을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런 한 번의 기도나 한 번의 어떤 그 설득으로 끝나질 않아요. 끊임없이 그런 생각을 주기 때문에. 신앙적으로 보면은 누가 주는 거예요? 네, 하나님이 그런 생각 주진 않죠. 네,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 그런 생각을 안 합니다. 희망과 소망을 갖고 감사와 이런 거를 고백하지 난 죽고 싶어요 이렇게 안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어, 사탄의 역사다 이제 이렇게 저는 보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말씀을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제 말이 먹힌 거예요. 그래서 너무 감사했어요. 그리고서는 이제 어, 저보다 훨씬 더 어, 영적으로 기도를 잘 해주시는 목사님이 주변에 계셔가지고 괜찮으시다면 어, 제가 아는 어느 목사님께서 좀 이렇게 전화를 드려도 되겠느냐 괜찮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에스오에스를 친 거예요. 제가 아는 목사님께. 그래서 이런 형제분이 있는데 기도 부탁드립니다. 근데 그분은 방송에 나와서 기도하시는 분이거든요. 어, 그랬더니 이제 그분이 기도는 전화를 안 받아서 못했다고 문자가 왔고 문자로 보냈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피드백은 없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걱정은 됩니다. 피드백이 없었다고 하니까. 아, 그러면 나와 전화하고 혹시 행동으로 옮겼나? 아, 그러면서 이게 며칠 동안, 그게 한, 한 사, 오일 전인데요. 지금까지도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 형제분에 대해서. 그래서 제가 또 어저께 문자를 한번 드려봤어요. 별일 없으신가요? 근데 답이 없어요. 아, 너무 걱정이 되더라고요. 자, 이렇게 사업에 실패했거나 또는 이혼, 시, 또는 실연, 그 다음에 가족관계 갈등, 사회적 명예 실추, 그리고 치명적인 질병. 그러니까 이제 정신 장애죠. 그러니까 뭐 우울증이라든가 조증이라든가 이런 어떤 정신병리적인 문제를 앓고 있을 때도 이런 자살을 생각하게 되겠죠. 또 어떤 사람은 너무 그, 그 병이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 해서 죽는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의 이 영상은 아, 그분을 생각하면서 아, 그분이 그런 그 행동을 어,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어, 생각으로 이 주제로 지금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그 얼마 전에 이선균 씨가 자살하셨잖아요. 그래서 이정, 이선균 씨를 생각하면서 제가 아, 그 죽음을 택하는, 선택하는 사람들의 아, 심리적인 어떤 상태에 대해서 영상을 하나 올린 게 있어요. 예. 근데 그분도 뭐 그런 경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그 여러 가지 감정이 있었겠죠. 그 내용, 사건의 내용은 여러분들이 다 잘 아시라 믿고, 모욕감, 억울함, 사회적인 어떤 명예 실추, 뭐 뭐라 그럴까, 가장 큰 게 사회적인 명예 실추가 아니었을까. 그 다음에 배신감도 들었을 것 같아요. 한때 좀 좋아했던 어떤 여성이 어, 자기를 이용한 거잖아요. 그 어, 내용을 보면, 사건 내용을 보면 돈을 뭐 삼억을 이렇게 요구하고 뭐 그런 내용들 잘 아시죠. 그러니까 거기서 오는 어떤 배신감도 있었을 거고, 음, 그 죽음을 택하기 전에 이미 그들을 고소를 한 그런 상태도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그래서 일단 어, 죽음을 선택하는 사람들의 가장 심리적인 원인은 절망감이다. 이렇게 어, 심리적인 요인 절망감이고, 어, 이 절망감의 그 상황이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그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이제 그런 걸 택한다. 아, 이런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적으로 말한다면 어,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을 끝까지 잘 정말 어, 뭐라 그럴까, 경건한 우리의 어떤 그 삶을 하나님 말씀 안에서 순종하면서 어, 살다가 어, 뭐라 그럴까요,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살다가 이제 우리가 이제 생을 마감해서 하나님 심판대 앞에 갔을 때 천국으로 갈 것이냐 <laughs> 지옥으로 갈 것이냐, 이제 기독교적으로 말하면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뭐라 그럴까요? 이상심리학이나 정신병리학적으로 얘기를 한다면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어떤 요인에 의해서 어, 죽음을 선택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우울장애라든가 양극성장애, 양극성장애는 우울장애와 조증장애를 함께 가지고 있는 그런 분들인데, 이런 사람들은 자살할 그 위험이 아주 높죠. 음. 그들의 그 귀에는 늘 그냥 차라리 죽어라, 죽는 게 낫다. 그러니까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그 고통에서 벗어나는 길은 내가 생을 막 끝내는 거야. 어, 그런 자살의 위험이 가장 높은 집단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우울장애나 양극성 장애를 가지고 있는 분들. 따라서 이러한 장애를 지닌 사람들의 자살을 예방하기 위해서 세심한 주의를 우리가 기울여야 되는데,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혹시 조금이라도 그런 생각을 하거나 했던 경험이 있는 분들, 어, 어, 자살 예방센터가 있는 걸로 알거든요. 거기 전화번호는 아마 인터넷을 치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좀 이렇게 상담을 좀 받아보시고, 어, 그리고 인생이라는 게 정말 늘 행복하고 즐겁고 그런 건 아니죠. 다 이렇게 고난의 연속이기도 하고, 어, 그렇지만은 그 안에서도 어, 감사와 그 뭐 행복, 행복이라기보다 그냥 나의 어떤 역할, 어, 뭐 저, 저의 입장에서는 어머니의 역할, 아내의 역할, 그리고 교수의 역할, 뭐 이렇게 상담자의 역할, 이런 역할을 정말 충실하게 하면서 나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기꺼이 어, 뭐랄 그럴까요? 어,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살다가 어, 가는 거죠. 예, 살다가 우리 뭐 언젠간 다 이 세상 떠나는 것은 어, 확실한 얘기가 아니겠습니까? 계속 사는 사람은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자살을 기도하는 사람들 특히 어, 죽고 싶다는 말 많이 하고, 어, 그리고 살아서 뭐하지? 그리고 늘 우울하고, 어, 무기력하고, 그리고 어, 여러 가지 그 요인이 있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사업 실패라든가 이혼이라든가 또는 실연을 당한 사람이라든가 사회적인 어떤 명예가 실추됐다거나 아니면 배신감이 너무 극도로 있을 때. 근데 이선균 씨도 그런 게 있었을 거예요. 그 한때 좋았던 여성이 자기를 이용해서 결국은 어, 자기한테 모든 걸 뒤집어 씌우고 뭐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배신감도 느꼈을 것이고, 또 가족들에게 너무나 수치감도 있었을 것이고, 자녀들한테. 아, 그러니까 도저히 어떻게 그 새어나갈 길이 없다 보니까 그 길을 택한 것 같아서 너무 가슴이 아프고, 그분에 대한 그 이야기는 제 다른 영상에 이정, 이성균 씨가 죽음을 선택한 이유 뭐 이렇게 해서 올린 게 있으니까 그걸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이 자살을 생각하는 사람들 일단 첫 번째는 그런 말을 합니다. 주변에서 살고 싶지 않다. 그 다음에 주변을 정리하죠. 뭐 자기가 가지고 있던 물건을 누구한테 준다거나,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하고 또 뭐 유서를 쓰기도 하고, 그러니까 표가 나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런 분이 있으면 그냥 방관하지 마시고, 어, 뭐라 그럴까요? 어, 자살예방센터 같은데 도움을 받거나, 아니면 또 저 같은 또 상담하는 사람한테 상담을 좀 의뢰하거나, 음, 아니면은 이제 이게, 어, 우울증이라든가 어떤 그 정신질환적인 문제라면은 정신의학과에, 어, 가서 좀 약 처방을 좀 받거나, 어, 그, 그렇게 하시면 일단은 좀 도움이 되는데, 정말 가족들의 세심한, 주변 사람의 세심한, 어, 그게 필요하고, 또 기독교적으로는, 음, 주변에서 기도를 많이 해 주셔야 합니다. 어, 그리고, 그리고 아, 제가 그 외에 저기 헤밍웨이라든가 버지니아 울프라든가 이런 사람들도, 오닐 같은 사람도 다 이렇게, 어, 뭐 자살을 한 사람 중이잖아요. 사람들이잖아요. 자살의 위험성이 심각한 사람은, 어, 시, 그 위급실에 그냥 입원을 해야 돼요. 정신과에 입원을 하고 뭐 기도만 해갖고는 좀 그렇죠. 그래서 입원을 하고 집중적인 감시를 해야 되고, 그리고 자살을 방지해야 되겠죠. 그래서 방문 치료를 한다거나 그러면서 또 이렇게, 어, 그분들의 마음을 좀 위로해 줄 수 있는, 그러니까 요인이 많아요. 자살을 하려고 하는 요인이. 그러니까 치료도 받-, 그러니까 정신의학과에서 만약에 이게 우울증이라든가 어떤 정신병리적인 문제라면은 치유를 좀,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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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물 치료를 좀 받아야, 죄송합니다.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아까 그분 같은 경우는, 어, 이제 그분이 만약에 주변에 이렇게 기도하는 분이 만약에 계시면 함께 기도를 통해서 이제 치료해가는, 그리고 이제 그 요인 중에 인간관계 갈등 또는 가족과의 관-, 갈등, 어떤 누구로부터 받았던 어떤 그 뭐랄까요, 음, 시련 뭐 등등등 있을 수 있잖아요. 네, 그런 거는 이제 상담을 받, 받으면서 치유가 충분히 일어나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이제, 어, 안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어, 저는 그런 분의 전화를 한두 번 받은 게 아니에요. 너무나 여러 차례 받았고, 실제로 상담센터로 또 상담을 의뢰해서 상담을 한 경험에 의해서, 어, 치료는 꼭 받도록 해야 된다는 거. 그냥 방치하면 안 돼요. 방치하면 정말 고통 가운데 있다가 그냥 죽음을 선택하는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꼭 병원에 입원을 해서 어, 좀 치료를 시급히 입원을 시켜서 집중적인 치료와 그 케어가 필요하다. 그러면서 만약 기독교인이라면 아, 기도해주는 분이 계시면 아, 계속 그 기도를 통해서 그분의 내면에 있는 상처들을 이렇게 치유해 나가는, 그래서 양쪽을 다 이렇게 통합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필요하다. 또 어, 영, 어, 신앙이 없는데 그냥 기도만 자꾸 하는 것도 어, 그렇게 저는 그 권면하는 상황이 아니고 양쪽을 다 어, 정신의학과 가서 집중적인 치료 받으면서 그리고 또 신앙인이라면 기도해주는 분을 통해서 자기가 기도가 안 되니까 주변에서 이제 기도를 해주고, 또 기도하는 사람 중에 영빨 있는 기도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네, 그분들의 기도를 또 좀 이렇게 요청해서 주변에서 권면해서 받도록 하거나, 어, 그렇게 해서 좀 그런 자살의 위험성이 심각한 분들은 그렇게 좀 돌봄을 받도록 하는 것이 좋은데, 혼자 있게 방치되면 더 위험한 거죠. 네. 그 생각에서 벗어나질 못하기 때문에. 네. 오늘 좀 얘기가 길어졌는데요. 어, 저는 저에게 전화했던 그분, 그 형제분께서 아, 정말 그 행동으로 옮기지 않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어, 만약에 그분이 제 영상 혹시라도 보게 되면 연락을 주시면 어, 제가 음, 상담을 통해서 또는 제가 조금 도울 수 있는 길이 있다면 돕고 싶은 심정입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음, 여러분들도 어, 이제 내일 모레가 명절이네요. 네, 며칠 뒤에 명절인데, 네, 즐겁고 행복한 명절 잘 보내시고요. 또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김명희였습니다.